네, 반갑습니다. 어, 여러분, 이언주 국회의원입니다. 네. 아까 이제 황교안 대표랑 여러분들이 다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그런데 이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한마디로 규정하면 뭐냐? 거짓말 정권입니다. 거짓말 정권, 저는 사기 정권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말이에요, 모두가 평등하게 잘 사는 사회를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공정한 사회를 지향한다라고 얘기를 했죠. 그런데 모두가 평등하게 잘 사는 사회라는 게 현실에서 가능한 얘기입니까? 네, 가능하면 우리가 다가 다 이렇게 좀 못 사는 사람도 잘 사는 사람도 조금씩 더 잘 살게 되어서 어, 더 잘 사는 사회는 만들 수가 있겠죠. 그런데 모두가 평등하게 잘 산다는 것은 있을 수가 없어요. 왜냐? 열심히 하는 사람도 있고 나태한 사람도 있고 또 이런 데 관심이 있는 사람도 있고 저런 데 관심이 있는 사람도 있고 세상사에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다양성을 무시하고 그것을 똑같이 만들겠다라는 것은요, 그것은 현실에서 불가능한 얘기예요. 그런데 만약에 그 다양한 사람들을 똑같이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렇게 하려면 독재를 해야 돼요. 그럴 거 아니에요, 그죠? 나 열심히 안 했는데, 아니 나는 열심히 했는데 저 옆에 있는 제가 나보다 훨씬 덜 열심히 하고 별로 기여한 것도 없는데 나보고 똑같이 나누라고 한다면 내가 저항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내가 저항하는데 그것을 눌러야 똑같이 평등한 사회를 만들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당연히 독재로 연결이 됩니다. 이게 뭐냐? 이게 사회주의예요. 그래서 문재인 정권은요, 사회주의라고 말하지 않지만 실은 사회주의로 가고 있는 거예요. 모두가 평등하게 잘 살겠다라는 그 말 자체가 사회주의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번에 근데 우리는 조국을 통해서 사회주의자라고 당당하게 얘기하는 그 사람을 봄으로써, 아 그리고 그 사람을 억지로 임명을 강행하는 대통령을 봄으로써 문재인 정권은 진짜 사회주의를 지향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말이에요. 이거야말로 가장 불공정한 겁니다. 그래서 제가 거짓말쟁이라고 하는 겁니다. 모두를 똑같이 부속품처럼 만들려면 열심히 하는 사람, 그 사회의 기여가 더 많은 사람이 불공정해져요. 그래서 억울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정권이 얘기한 사회와 공정한 사회는 절대 양립할 수 없는 사회예요. 그런데 그런 거짓말을 하고 있어. 우리 국민들한테 평등, 공정, 정의라는 듣기 좋은 용어를 계속 남발하면서 사실은 이미 그들 말 속에서 모순된 얘기를 계속하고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정확하게 지적을 해서 이들이 거짓말쟁이라는 것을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가장 대표적인 것 중에 하나가 뭐냐? 이번에 공수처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도 역시 거짓말쟁이. 검찰을 개혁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검찰을 개혁한다. 아, 누가 검찰 개혁을 반대하겠습니까? 다 좋은 얘기예요. 검찰 개혁 해야 돼요. 검찰이 너무 비대해져서 검찰이 정치를 지배하고 국가를 지배하는 일은 바람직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검찰 개혁에 저도 찬성합니다. 그리고 또 검찰이 정치 권력에 빌붙어서 시녀가 된다든지, 그래서 권력에 살아있는 권력에 복종을 하면서 그 권력의 입맛에 맞는 수사를 계속하게 되면 당연히 그것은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검찰을 개혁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검찰 개혁한다라고 하면 국민들은 어, 검찰 개혁은 좋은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막연하게 아, 좋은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들이 검찰 개혁을 얘기하면서 뭘 꺼냈냐? 공수처를 꺼낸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어, 이 사람들은 거짓말쟁이다 이런 거죠. 왜냐? 공수처가 뭡니까? 공수처는 고위공직자의 비리만 전담해서 수사하는 수사기관이에요. 그런데 이 고위공직자 그 대상이 한 육천 명쯤 됩니다. 국회, 법원, 검찰 이런 데만 쫓아다니면서 수사를 하는데, 제가 얼추 봤을 때 그래도 고, 공수처에 한 백 명 이상은 있지 않겠어요, 수사관이? 그러면 그 몇백 명이 육천 명을 쫓아다니면서 수사를 하면 공수처장을 대통령이 임명해놨는데 아무리 뭐라고 해도 자기가 실적을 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육천 명을, 그 육천 명밖에 되지 않는 사람들을 쫓아다니면서 수사를 하게 되면 이거 어떻게 되겠어요? 미행하고 거의 뭐 스토커 하다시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이런 나라가 뭐죠?
독재국가예요. 이런 나라가 바로 독재국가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공수처를 만들어서 그것도 그 공수처장을 누가 임명하냐? 대통령이 임명하죠. 그리고 그 밑에 직원들도 수사관들도 다 대통령이 임명하겠죠. 결국은 대통령이 임명하는 건 마찬가지가 되죠. 그러면 이 사람들을, 이 사람들은 꼭 검사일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법조인이면 돼요. 그런데 조사관 뭐 이런 거 무슨 특위 조사 이런 거 했던 사람들이 수사를 공수처에서 수사관이 될 수 있게끔 지금 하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볼 때 십중팔구 민변검찰이 탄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민변검찰이 육천 명의 입법부와 사법부 수사기관, 사정기관을 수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무시무시하지 않습니까? 대한민국은, 대한민국은 삼권 분립이 보장돼 있는 나라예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대통령이 대통령을 견제해야 할 입법부와 사법부를 겨냥해서 수사하는 수사기관을 대통령이 만든다? 이런 무시무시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이것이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절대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공수처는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이상한 수사기관입니다. 특별 권력기관입니다. 이거는요, 공수처와 유사한 기관이 몇 군데 있습니다. 어디 있느냐? 중국에 고위공직자 부패감찰기구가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의 이 전체주의 국가에서 자기의 정적을 제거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디 있습니까? 바로 우리 옆에 북한의 보위부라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그런 것입니다. 어떻게 민주주의 국가에서 삼권 분립이 보장되어 있는 국가에서 입법부와 사법부를 겨냥해서 수사하는 공수처라는 기관을 대통령이 임명할 생각하는가? 그런데 이걸 가지고 고-, 검찰 개혁이라고 거짓말을 하고 있는데 우리는 속고 있습니다. 절대로 이것은 묵과할 수 없는 일이고, 저는 이 사태 자체가 이러한 공수처를 버젓이 내놓으면서 주장하는 것 자체가 바로 문재인 정권은 겉으로는 민주화 세력이라고 하지만 실은 완전한 전체주의 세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얘기해야 됩니다. 야, 대한민국 민주주의를 외치는 자들, 과거에 민주주의를 외쳤던 자들이야말로 일어서서 문재인 정권의 이 독재에 항거해야 된다.
그래서 이러한 이 공수처, 정말 무시무시한 공수처, 이거는 우리가 사실은 사실 그냥 뭐 한국당이라든가 무슨 야당이라든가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 대한민국이 이렇든 저렇든 간에 민주주의가 발전을 해왔어요. 그런데 그런 것에 대해서 완전히 깡그리 무시하고 과거로 돌아가고 있는 것이고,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전체주의 국가 몇 군데에서만 하고 있는 이런 식의 무시무시한 짓을 하겠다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제동을 걸어야 돼요. 그리고 검찰개혁 진짜 해야 돼. 근데 검찰개혁 목표는 첫 번째 권력으로부터의 독립이고, 두 번째 비대, 검찰이 비대해져서 정치검찰화되는 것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권력으로부터의 독립, 이것은 공수처를 설치하는 게 아니라 그러한 요소들을 검찰에서 없애는 것을 먼저 해야 돼요. 그래서 검찰총장이 엄청난 권력을 가지고 모든 수사를 지휘하면서 자기들의 정치적 입맛에 따른 정치 검찰이 돼가는 것을 우리가 막는 것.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분산시켜야 돼요, 검찰을. 오히려 검사장이 여러 명 있지 않습니까? 그럼 검찰총장 한 사람이 아니라 여러 사람이 대등한 권력을 가지고 검찰을 지휘하게끔 해야 되는 겁니다. 견제를 하면서. 그리고 두 번째는 검찰 자체가 너무 비대하잖아요. 그래서 허구한 날 검찰이 텔레비전 뉴스만 틀었다 하면 검찰이 등장해. 그래서 검찰이 정권 초기에는 충성을 다하면서 온갖 정적 제거에 앞장서다가 나중에 이 권력이 쓰러져 갈 때가 되면 이제는 미래의 권력을 향해서 줄을 섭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자신들이 언론의 뉴스의 주인공이 돼서 나라를 쥐락펴락하는 것, 이걸 우리가 고쳐야 되는데 이건 사실 어떻게 고칠 수 있냐? 이건 사실은요, 우리 입법부가 나서야 되는, 뭐냐면 우리가 허구한 날 뭐 하기만 하면 형사처벌하잖아. 그래서 문제가 생겼을 때 국민들이 스스로 계약과 합의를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영역을 넓혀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기업들도 보면 좀 잘못하면 무조건 형사처벌하고 이런 거부터 없애야 검찰의 힘이 약화되는 거예요. 거기다가 검경 수사권 조정도 잘못됐어요. 경찰은 뭐 잘하고 있습니까? 경찰이야말로 권력이 완전히 해속돼 있고, 그리고 여전히 지역에 보면 부패한 경찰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경찰로 넘기면 개혁이 됩니까? 아닙니다. 제가 볼 때 훨씬 더 지금 검찰보다 훨씬 더 권력에 종속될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뭘 하고, 이게 무슨 개혁이야? 개혁을 제대로 해야지. 이런 거짓말을 하고 있는 세력을 우리 용서해서 되겠습니까?
엊그저께 제가 뉴스를 보니까 오십이 시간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중소기업 다니는 직원들이 돈이 임금이 모자라니까 근로시간이 줄어들어서 돌아다니면서 저녁에요 대리기사를 한답니다. 대리기사를. 이게 무슨 나라가 이따위가 다 있어. 지금 그런 상황이 돼 있어요. 그런데 이들이 대리기사를 하고 기업이 망해가고 전부 난리가 치면서 이게 우리가 쉽게 생각하지만 그 가정 하나하나가 얼마나 망가지고 그 사람들이 피눈물을 흘리겠습니까? 저는 우리 아버지가 아이엠에프 때 망해서 우리 집안이 몰락해서 피눈물을 흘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집안의 구성원 한 명 한 명이 얼마나 고통을 당하는지 이 문재인 정권은 말로는 민생 서민을 얘기하는데 사실은 그들의 적이 돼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문재인 대통령이 시정연설에서 민생을 얘기하길래 제가 기가 찼습니다. 민생? 니들이 우리 대한민국의 밑바닥 서민들의 그 고통을 알고나 있는 것인가? 진짜 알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인가? 국민들을 실험 대상으로 만들어가면서 자신들의 그 가짜는 사회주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이 수많은 국민들을 갖다 길거리에 나앉게 하고 지금 대한민국 경제가 망가져가는데 용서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가장 심각한 국정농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아까 우리 장관님이 말씀하셨지만 대한민국 지금 북한하고 관계는 어떻게 돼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며칠 전에 그 북한에서 벌어진 축구 시합을 보십시오. 그 축구 시합을 통해서 우리는 여실히 깨달았습니다. 아마 우리 젊은이들이 깨달았을 겁니다. 북한은 자유가, 개인의 자유가 보장되지 않는 고립된 압제국가라는 것을 우리 젊은이들이 깨달았습니다. 이런 나라하고 무슨 연방제 통일이니 쓸데없는 소리를 하는 겁니까? 말이 됩니까? 우리는 이 나라가 북한이 자유민주주의 국가가 되도록 우리는 사실은 그런 방향으로 유도를 해야 되는데 지금 평창올림픽에서 비핵화한다고 하더니 이 년이 지났는데 사실 가만히 생각해보면 비핵화는커녕 북한의 핵은 고도화되기만 했습니다. 결국 뭡니까? 우리는 박수를 치고 그들이 악수하는 것을 보면서 뭐가 나아지는가 했지만 실은 우리는 완전히 속았습니다. 그래서 이 거짓말 정권은 우리는 심판을 해야 돼요. 심판.
그러면 심판을 어떻게 할 것인가? 심판을 어떻게 합니까? 끌어내립니까? 여러분, 우리가 사실은 이제 마음은 굴뚝 같습니다. 끌어내리고 싶은 마음이. 그런데 우리가 청와대에 가서 끌어내릴 수가 있습니까? 현실적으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 번째, 우선 제가 볼 때는 내년 선거를 잘 치러야 합니다. 내년 선거를 압도적으로 승리를 해서 내년 선거에서 판도를 바꿔야 합니다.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지금 사실은 적폐청산을 내세워서 정적 제거에 몰두하고 있는 저 재판들이 지금 묘하게도 지금 대법원에서 진도가 안 나가고 있는데 그게 이유가 뭐라고 생각합니까? 대법원에서 진도가 나가지 않고 있는 이유는 내년 선거 결과를 보고 편승하기 위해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내년 선거 결과 무엇보다 더 중요한데요. 자, 이대로 그럼 우린 냉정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전 정치 분야니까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대로 내년 선거 승리를 장담할 수 있습니까? 굉장히 어렵죠. 자, 우선 뭐냐 하면 그러면 통합을 해야 된다고 다들 외치는데 통합이 외친다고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그러면 저는 어제 제가 글을 하나 썼습니다. 싸우지 않은 자, 통합을 외칠 자격이 없다. 싸우지 않은 자는 통합의 깃발을 들 자격이 없다. 그냥 조용히 따라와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통합이 아무리 된다 한들 그 통합이 그냥 단순한 통합이어서 국민들이 감동하겠습니까? 그 통합은 혁신과 병행된 통합이어야 합니다. 국민들은 변화된 모습을 보고 싶어 합니다. 그러면 혁신의 대상이 통합을 외치면 되겠습니까? 가다가 다시 다 도로 돌아옵니다. 그죠? 그래서 저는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다 서로 가슴에 손을 얹고 있다 보면 자기 스스로가 혁신의 대상인지 아닌지를 알 것입니다. 그럼 혁신의 대상들은 그렇다고 다 뺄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이겨야 되는데. 대신에 저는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조용히 그냥 따라오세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저는 이 통합이 혁신이 되면서 통합이 이루어져야 국민들이 감동하고 그래서 국민들이 결집할 수 있다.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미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대한민국의 문재인 정권을 타도하자고 하는 국민들은 적어도 이미 통합이 되었습니다. 언제 되었습니까? 네, 시월, 아, 똑똑하세요. <laughs> 시월 삼일, 시월 구일 날 어, 광화문에서 국민들은 이미 통합이 되었어요. 근데 뭐가 문제냐? 정치권이 통합이 안 돼서 문제인 거예요. 그 광화문에는 제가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그런데 그 광화문에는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자유한국당, 바른미래당, 심지어 민평당 지지자도 제가 만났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그 위에 있는 정치인들이 통합이 안 되고 자기 주장을 하니까 문제인 거예요. 그러면 저는 그분들한테 얘기하고 싶은 거죠. 그냥 외치면서, 아니면 지금까지 그 중에서 보면 싸우기는커녕 이중대를 열심히 해왔는데 내 거를 내놔라 하고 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이거 정말 큰 문제다. 어쨌든 지금 이 상황에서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이 아마 느끼셨겠지만 저 문재인 정권을 이기려면 지금처럼 두리뭉실 흐리멍덩 해가지고 될 턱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저는 감히 얘기합니다. 지금 말이죠. 이 팔육 운동권 세대들을 몰아내야 되는데, 이 대한민국 역사 속에서 정말로 몰아내야 되는데, 아 그들이 그래도 밖에서 열심히 일한 사람들 빼고 이 정치권에서 누릴 만큼 누린 사람들 얘기하는 겁니다. 그 사람들을 어떻게 몰아내나? 그 사람들을 그동안 그 사람들하고 싸워가지고 패배해온 세력이 단독으로 몰아낼 수 있는가? 이 말이에요. 불가능합니다. 그럼 뭡니까? 저는 그들과 싸워서 이겨온 세력들이 있습니다. 누굽니까? 젊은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팔육 운동권 밑에 구십 년대 학번 이후로 가면, 저는 그 학번의 시작이지만 제 밑으로 내려가면요, 대학가에서 싸워서 그들과 싸워서 운동권을 이겨낸 총학생회장들, 대학생의 거기에 간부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총학생회에서 운동권들과 싸워서 팔육 운동권들을 몰아낸, 학교에서 몰아낸 세력들이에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사실은 우리 개인주의자고 자유주의자다 보니까 대부분 조직화되지 않고 정치권에 들어와 있지 않아요. 또 정치권에 기득권이 많다 보니까 거의 들어올 수가 없었어요. 근데 저는 이번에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당신들이, 당신들이 팔육운동권 세대를 몰아내기 위해서 정치권에, 제도권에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자리를 빌어서 부탁드립니다. 지금 말입니다. 전 세계의 흐름, 대한민국의 흐름, 이 시대적인 흐름은 시대 교체에 있습니다. 이제는 이 운동권 세력의 시대를 끝내고, 그래서 과거에 우리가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 이런 분들이 그 시대에서 새로운 시대를 열었던 혁명가적 사고와 행동을 보여준 것처럼 이제는 이 시대에서 새로운 대한민국의 시대를 열 사고와 혁명가적 그런 행동을 할 수 있는 우리 젊은 세대들이 나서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 운동권들에 대해서 열등감을 갖고 있지 않고 그 운동권한테 주눅들어 있지 않아서 그들은 이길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운동권이 뭐라고 하면 그게 아닌데요 라고 하면서 내 변명만 하는 게 아니라 니들은 거짓말쟁이야 라고 얘기하면서 이들을 무찌를 수 있는 젊은 세대들을 많이 문을 열어서 이 새로운 시대의 문을 열어서 들어올 수 있게 하는 게 바로 저의 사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번에 우리가 내년 총선거에서 이기는 방법, 그리고 그 다음에 정권교체, 단지 우리가 권력을 뺏어서 우리가 다시 우리의 명예를 회복하고 과거에 정말 빛나는 대한민국의 역사를 회복하자. 그래서 그 시대의 가장 혁명적인, 자, 이승만 대통령 그 시대에 어떻게 했습니까? 고종한테 덤비면서 고종한테 중추원을 설립하고 입헌군주제를 도입하자라고 도발적인 주장을 하다가 사실은 감옥까지 갔죠. 종신형을 받고. 박정희 대통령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시대에 사실은 그분들이 군에서 최고위층이었습니까? 아닙니다. 삼십 대, 사십 대 젊은 약관의 소위, 대위 이런 젊은 군인들이 오로지 이 혼탁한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이 혼탁한 나라, 혼란스러운 대한민국을 바로 세워야 된다는 그 일념으로 그분들이 목숨을 걸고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그게 단순한 쿠데타가 아니라 혁명적 성격을 갖고 있다고 우리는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을 말로만 이어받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진정 이어받는 것은 무엇인가? 이 시대에 대한민국 이천이십 년을 앞두고 있는 이 시대에서 이제 과거의 기득권을 향유하는 데 머물러 있지 않고 대한민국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그런 혁명적 세력을 만들어내고 그 시대를 열 때, 그래서 대한민국의 보수는 뭡니까? 한국의 역사를 이끌어온 세력입니다. 대한민국의 역사를 만들어온 세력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보수가 기득권을 향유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의 역사를 다시 만들어내는 세력을 만들 때, 그때 한국의 보수는 다시 평가받을 것입니다. 여기 계신 어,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죠. 그리고 한국을 사랑하고 우리나라의 미래를 걱정하는 여러분께서, 그리고 여기 계신 많은 어른들이 계십니다. 저도 어떻게 보면 제가 얘기하는 그 세대들에 비해서는 그들보다는, 그들보다 어쩌면 그들 중에서 가장 저는 나이가 많은 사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이 역사적 전환점 매우 위기 상황이지만 어쩌면 이것이 대한민국의 기회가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우리가 여러, 여기 계신 우리 대한민국을 만들어 오신 어르신 여러분께서 젊은이들과 힘을 합해서 연대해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시대교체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위대한 대한민국의 심장을 다시 뛰게 하기 위해서는 정치의 새로운 혁명적 젊은 세대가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귀한 말씀 주신 이언주 국회의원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